안녕하세요. 저는 HP에서 일하는 애덤입니다. 오늘은 HP Color LaserJet Pro MFP M 이칠칠 디더블유의 개봉, 설정 및 설치를 보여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비닐을 제거하고 상자를 여는 것입니다. 여기에 프린터를 꺼내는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다음은 윈도우즈와 맥 둘 다의 설치 씨디입니다. 만약 나중에 이 씨디를 분실할 경우 일이삼 점 HP 점 컴 슬래시 레이저젯에서 소프트웨어와 드라이버를 다운로드할 수 있습니다. 다음 물건은 설치 포스터입니다. 프린터에 대한 기본적인 설치 지침이며 이 비디오에서 볼 내용과 비슷합니다. 이것은 지역 경고 문서이며 지역에 따라 프린터에 대한 지원을 받는 방법이 나와 있습니다. 이러한 문서는 프린터에 대한 추가 정보를 제공합니다. 그리고 상자의 마지막 문서는 프린터의 시작하기 가이드입니다. 이것은 프린터에 대한 추가 기능 설치에 대한 정보를 제공합니다. 이것은 프린터와 컴퓨터의 직접 연결용 유에스비 케이블입니다. 이것은 팩스라인을 설치하기 위한 이선 전화 케이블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전원 코드입니다. 프린터에 제공된 전원 케이블만 사용해야 합니다. 상자를 옆에 치웁니다. 비닐봉투를 사용하여 프린터를 상자에서 꺼내고 상자는 옆에 둡니다. 스티로폼과 마개를 제거하고 프린터를 테이블 위에 잘 올립니다. 프린터를 봉투에서 꺼냅니다. 다음으로 눈에 보이는 모든 주황색 테이프를 제거하고 프린터 주위의 모든 비닐을 제거합니다.
스캐너 덮개를 들어 올리고 스티로폼 판을 제거한 다음 스캐너 덮개를 닫습니다. 자동 용지 공급기의 용지 가이드에서 보호 비닐을 제거합니다. 용지함을 빼냅니다. 용지 너비 조정대를 최대한 바깥쪽으로 밀고 용지 너비 조정대는 완전히 꺼냅니다. 사용하지 않은 일반 흰색 용지를 모은 다음 용지함에 넣습니다. 용지 너비 및 길이 조정대를 조정합니다. 용지함을 밀어 넣습니다. HP 로고를 덮고 있는 보호 비닐을 제거합니다. 프린터 후면으로 갑니다. 프린터의 팩스 기능을 설치하려면 제공된 이선 전화 코드를 사용해야 합니다. 한쪽 끝을 프린터의 첵스 포트에 꽂고 반대쪽 끝을 전화 라인에 꽂습니다. 이제 전원 코드를 연결하겠습니다. 프린터용으로 제공된 전원 코드만 사용합니다. 전원 코드를 묶은 끈을 제거하고 프린터의 후면에 꽂습니다. 전원 코드의 반대쪽을 벽면 콘센트에 꽂습니다. 디스플레이를 조정하여 더 잘 볼 수도 있습니다. 전원 버튼을 눌러서 프린터 전원을 켭니다. 프린터가 초기화를 시작하고 약간의 소음을 냅니다. 프린터 제어판에서 언어를 선택해야 합니다. 언어를 선택한 다음 예를 터치해서 확인합니다. 그런 다음 국가 또는 지역을 선택하고 예를 터치합니다. 프린터를 관리하려는 방법을 선택하고 예를 터치하여 확인합니다. 컴퓨터에서 웹브라우저를 엽니다. 일이삼 점 HP 점 컴 슬래시 레이저젯으로 이동합니다.
다운로드를 클릭합니다. 실행을 클릭하거나 다운로드한 파일을 엽니다. 설치 중에 윈도우즈에서 파일을 열지 또는 컴퓨터의 변경사항을 허용할지 묻습니다. 실행, 계속 또는 예를 클릭하여 설치를 계속합니다. HP Easy Start 유틸리티 파일이 추출되고 실행됩니다. 계속을 클릭합니다. 약관에 동의하려면 체크박스를 클릭하고 계속을 클릭합니다. 필요하면 목록에서 프린터를 선택하고 계속을 클릭합니다. 전체 소프트웨어 및 드라이버 또는 기본 드라이버를 선택합니다. 에이치피는 프린터의 최고 성능을 사용하기 위해 전체 소프트웨어 및 드라이버 설치를 추천합니다. 계속을 클릭합니다. 메시지가 표시되면 실행, 계속 또는 예를 클릭하여 설치를 계속합니다. 소프트웨어가 다운로드되고 실행됩니다. 소프트웨어 선택 화면에서 소프트웨어 선택 사용자 정의를 클릭하여 소프트웨어 설치를 사용자 정의할 수 있습니다. 다음을 클릭합니다. 설치 동의 및 설정 화면에서 약관에 동의하려면 체크박스를 선택하고 다음을 클릭합니다. 설치 프로그램이 설치형 소프트웨어를 준비합니다. 다음을 클릭합니다. 프린터에 필요한 옵션으로 변경하고 다음을 클릭합니다. 웹 서비스가 프린터에 활성화됩니다. 다음을 클릭합니다. 더욱 빠른 서비스, 효율적인 지원 및 제품 지원 경고를 받으려면 에이치피의 프린터를 등록합니다. 마침을 클릭하여 설치를 완료합니다. 지금까지 HP Color LaserJet Pro MFP 엠 이칠칠 디더블유의 개봉, 설정 및 설치였습니다.